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도 지티큐 일러스트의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보도록 하는데요. 어, 좀 확대해서 문제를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문제 난이도는 이십 점짜리이고요. 그리고 어, 도형 툴을 이용하여 각각의 반원과 그리고 원, 골뱅이 모양을 만들어주는 기능이 되겠네요. 그리고 펜 툴을 이용하여 곡선을 만들고 칼라 패널과 스트로크 패널에서 출력 형태와 동일하게 색상과 두께 등을 지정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출력 형태를 보도록 할게요. 출력 형태 보시면요. 아, 네, 풍뎅이네요. 풍뎅이를 하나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요, 얘네들을 갖다가 일단은 하나하나 그려보도록 하는데, 색깔하고 선은 나중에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요. 임의대로 하나하나 이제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캔버스가 필요하겠죠? 캔버스 크기는 백 곱하기 백이십이 되겠네요. 파일에서 New 선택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단위는 밀리미터로 선택하시고 넓이는 백에 높이가 백이십으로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원본을 이제 보시면은 풍뎅이죠. 큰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먼저 원 툴로 큰 원을 Shift 키를 눌러서 하나 그려줄게요. 하나 이렇게 그리는데 칼라를 갖다가 세팅해 줘야 되겠죠. 칼라는 면 칼라는 엠 백, 와이 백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선은 없고 면은 엠 백에 와이 백으로 네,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세팅하시고 그 다음 머리, 머리는, 어, 머리는 뭐 머리 색깔이 특별하게 색이 안 나왔지만 검정이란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눈은 C형, M형, Y형, K형, 흰색, 검정색, 눈동자 검정색으로 만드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원 툴로, 어, 정원을 이렇게 하나 만드시고요. 검정색을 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을 이렇게 놓고 밑으로 내려줘야겠죠? 선택하고 컨트롤 X 자르고 선택하고 컨트롤 B 이렇게 밑으로 넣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눈, 눈은 흰색이죠?
흰색의 눈을 네, 만들어서 이렇게 넣어주도록 합니다. 흰색을 이렇게 넣어놓고요. 그리고 그 흰색 안에 또 작은 원이 하나 있죠. 작은 원은 네, 검정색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눈을 갖다가 Alt키를 눌러서 복사해서 놓고 또 눈동자도 마찬가지로 Alt키로 복사해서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이제 폼 나죠? 그러면 다시 원본 돌아와서 어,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케이백, 케이백으로 이렇게 처리가 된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점박이를. 그러면은 점을 갖다가 케이백이라고 했죠? 얘를 갖다가 케이백이 맞는지 볼게요. 네, 이렇게 케이백으로 세팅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작은 점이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작은 원이 하나 있었고, 요즘에 좀 큰 원이 하나 있었고, 요렇게 뭐 요런 식으로 네, 원을 갖다가 만들어 놨어요. 나름대로 예, 똑같이 만들어 주는 게 중요하긴 한데요. 대략적으로 예, 비슷하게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하세요. 네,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어, 얘네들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었으면은 좌우 대칭을 시켜줘야 돼요. 그죠? 좌우 대칭. 선택을 점들을 하시고 컨트롤 G 예, 그룹으로 묶고 그 다음에 Rotate 도구를 꾹 누르게 되면은 Reflect 도구가 나와요. 이 Reflect 도구를 더블 클릭해서 버티컬 카피 복사해서 얘네들을 선택 도구로 선택하고 이렇게 예, 복사해서 반대편으로 놓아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요, 보시면은 노란색이 이렇게 예, 지나간 걸 알 수가 있죠. 요 위에다가 제가 펜 툴로 이렇게 예, 삼각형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칼라는 와이백이네요. 칼라 색깔을 와이백, 노란색, 옐로우의 약자요. 네, 이렇게 노란색으로 채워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 여기 삐져나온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원하고 삼각형하고 같이 선택하시고요. Pathfinder 한번 열어볼게요. 윈도우에서 Pathfinder를 여시고요. 그리고 이 Pathfinder에서 Divide 클릭하시고 예, 쓸데없는 거를 선택해서 버리시면 되겠어요. 근데 얘네가 다 밑으로 다 내려갔죠? 컨트롤 X 잘라서 전부 선택하시고 컨트롤 B 하게 되면은 요런 모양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얼굴도 컨트롤 X 잘라서 네, 컨트롤 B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어, 노란색, 노란색 부분은 직접 선택 도구로 컨트롤 X 자르고 컨트롤 F 눌러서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예, 컨트롤 X는 잘라내기고 컨트롤 F는 위로 올리는 거, 컨트롤 B는 밑으로 내리는 게 되겠어요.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원본을 보시면은 여기 예, 꼬불꼬불 더듬이 같은 모양 있죠? 케이 백이고 이 포인트로 되어 있어요. 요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선을 갖다가 그려줘야 되는데 선을 갖다가 꾹 누르시게 되면요, Spiral Tool이라고 나와요. 얘를 갖다가 드래그 적당하게 해주시고요. 케이 백, 케이 백으로 예, 체크를 해줄게요. 체크해 줄게요. 다 예, 씨엠와이는 다 영으로 하고 케이 백으로 체크하고 오케이 누르시면 되겠어요. 이 선을 갖다가 네, 뒤집어야겠죠? Reflect 도구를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뒤집고 Rotate 도구, 네, Rotate 도구를 선택을 하시고요. 살짝 돌려줄게요. 살짝 돌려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살짝 올려서 네, 맞춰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Reflect 도구를 갖다가 더블 클릭 카피 하시고 선택 도구로 위치를 옮겨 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위치를 옮겨 주었답니다. 그리고 선의 두께는 이 포인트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줬어요. 약간 좀 밑으로 내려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잘 맞추어서 주시면 되겠죠. 원본하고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비슷하게 만들어진 거를 알 수가 있죠. 네, 큰 머리 빨간색에 예, 그리고 날개 더듬이까지 이렇게 잘 만들어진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조금 길쭉하게 <laughs> 만들긴 했는데요. 약간 조금은 네, 이렇게 조금은 예, 떨어뜨려 갖고요. 조금은 크게 뚱뚱하게 만드셔도 되겠고요. 애초에 만들 때 그렇게 하긴 했어야 됐는데 지금 이렇게 나중에 수정을 하셔도 얼마든지 가능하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예, 에이아이로 저장을 하시면 되겠네요. 어때요? 간단하게 만들어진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이십 점짜리 지투큐 일러스트 문제를 풀어봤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